유튜브 구독, 트위치 팔로우 눌러주세요.
Go go. 자, X는 제가 데리고 있을게요. 나머지 잡아주세요. 나머지 잡는 거 보고 제가 이 녀석을 같이 잡겠습니다. 자, 죽었죠? 예, 이제 잡으시면 돼요. 자, 이러면 업적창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그럼 맨 위에 거가 체크가 됐을 겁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자, 빠르게 잡으면 그만큼 업적 완성되겠죠? 자, 요 원쪽에 들어오시면 좋아요. 그리고 바닥 공포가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. 자, 자연보호 떴죠? 자연보호. 자, 앞쪽에 상자 있습니다. 상자. 자, 그러면 일단은 시작해 볼게요. 이것도 솔풀 가능한 겁니다. 솔풀이 오히려 더 쉬워요. 자, 물가에 한번 보세요. 이따가 물가에 생기는지 한번 보시고. 생겼죠?
생겼어.
네. 내려가셔서 뭐 타고 뭐 받으시고 오셔도 되고. 자, 일단 현진 아빠님 먼저 받으세요. 받으시고 올라오시면 자, 저도 받으러 두 개, 세 마리 있네요, 여기. 맞네요, 여기. 자, 빨리 올라타. 자, 이 상태로 다 받으셨죠? 자, 올라오세요. 천천히 올라오세요. 지금 차밍님 안 받으셨나요? 받으신 상태예요? 없어요? 여기 있어요. 여기. 예. 그쪽. 자, 되신 분들 1, 1. 1 한번 쳐주세요. 되신 분들. 자, 7개의 1이 나와야 돼요.
<laughs>
<laughs> 길드 차잉 쓰셨네. 자, 다 받으셨네요. 이제 죽이시면 됩니다. 잡을게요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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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스톱, 스톱. 아, 이게 광역딜에 벗겨지네요. 자, 거의 다 죽었어요. 조금만. 나이스. 됐죠? 자, 가겠습니다.
로브 한 번만요.
가운데로 다 보이세요. 가운데로. 저 있는 대로. 이쪽 라인. 제 뒤쪽에 서 계시는 건 괜찮아요. 저 동그란 빛나는 곳에는 탱만 오시면 되고요. 자,
이게 무슨 말이죠?
근딜분들은 저랑 붙어서 하셔도 되고, 원딜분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하시면 돼요. 자, 포준양 안쪽으로 들어오고, 오케이. 그리고 만약에 때리시다가 옆으로 날아가는 페이지도 있는데, 날아가시게 되면 거기는 뭐 빨리 잡고서 붓을 클릭하고 다시 오시면 돼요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요 지금 라인을 벗어나시면 안 돼요. 옆에 라인 보이시죠? 자, 일단은 딜로, 빡딜로.
날
자, 넘어갔어요. 자, 넘어갔어요. 저 이제 나올 겁니다. 이제 빡딜 할 거예요. 자, 그대로 계세요.
다 죽인다고요?
이제, 자, 사거리 나오면 빨리 딜하세요. 블러드, 오케이. 뒤쪽에서 그 몹이 하나 나올 수 있는데 걔가 붙으면 즉사합니다. 그 전에 그냥 빠르게. 자, 됐죠? 업적 뜨셨나요, 근데?